나의 폐지 루틴에 디아블로가 추가되는 날이 오다니, 이거 맞아요? <laughs> 100개 POE 유저인데 저 진짜 100개거든요. 남들 4하고 2 할 때 안 했잖아. 오. 아니 얘 혼자만 그 세련됐는데? 아, 창고 한번 봐볼까? 봐봐. <laughs> 오 씨. 여기 필터도 있음 님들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 세팅하더라고. 무슨 빌드 할 거냐고? 아니 오늘 나온 신캐인데 어케함. <laughs> 오늘 하는 신캐인데 제가 어떻게 알아요? 님들은 알고 계시나요? 지금 내가 제일 고수임. 수고. 혼수 두지 마셈. <laughs> 디아2 뉴비 워록 한정 내가 제일 고수임. 출근이나 하셈 님들. 근데 방자에 뉴비 달아야 될 것 같은데. 어머, 파괴됐어. 예전에 타코했던 기억이 전혀 나질 않아. 야, 우리 염소 어디 갔어? 빨랑빨랑 오세요. 얘 심지어 피통도 큰 것 같음. 안 죽음. 아, 염소 개잘 싸우는데? 맞아요 이거? 근데 소환은 어차피 한 번 뽑아놓으면 계속 쓸 거 아니야, 그죠? 저는 일단 염소인간과 무기 두둥실 두 개 찍어보려고요. 해줘 해줘! 염소 해줘! 내가 좀비를 잡게! 고트야! 큰 까마귀를 때려 고트야! 아이고 힘드네. 마나가 없네. 우리 고트가 안 때려줘서 마나가 없네. 고트야! 자꾸 어디가 때리라고. 염소탕 해먹기 전에. 그 키 뭐지? 스킬창 바로 여는 키? 아까 눌렀는데. 뭐? 단축키 지정이 된다고? 나 근데 F1까지 손가락 잘 안 가는데? QW로 바꾸라고? 천재임? 맞아! 생각해보니까 이거 마우스로 움직이잖아. 그래. 좋아 좋아. 아, 이런 기능이 있었구나. 나 근데 왜 손에 어디 감? 뭐야? 언제부터 없었음? 제 방망이 잃어버림. <laughs> 뭐야? 방망이 어디 감? 방망이 잃어버렸어요! 어디 갔어? 내 방망이. 아, 원래 장비 swap이라? 아, 그럼 장비 swap된 건가? 아, 찾았다. 찾았음. 수고염. 저의 계획. 이게 가르기가 뻗어나가는 호를 그리면서 모든 적이잖아. 광역기다 아닙니까? 가르기. 이제 나 가르기 쓸 수 있다. 뭐야? 광역이 아니잖아.
여기서 할 수 없어.
이거 모든 적이 아니라 그냥 앞에 적이잖아요. 이거 무조건 기괴는 다 밀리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그냥 이거 그냥 밀림. 아, 화염고리나 찍을 거라. 아, 워록 밀리는 진짜 아닌 것 같아. 뒤졌다. 화염고리. 아우, 이제 못 쓰겠어 이거. 아, 이거지. 아, 속이 뻥. 그럼 염소한테 해줘 하고 나는 파이어노바만 찍찍찍 뿌직뿌직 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일로와! 핫!
존나게 빠른 캐스팅! 자동 정리가 된다고? 어떻게? 여기서 이렇게 넣으면? 아니! 우클릭, 속성, 룬 이런 거 체크 안 해도 된다고? POE 보고 있나? POE 보고 있나? 정신 차려 이 미친 새끼들아! 정신 차려라. 강 넣으니까 강 들어가잖아. 나의 폐지 루틴에 디아블로가 추가되는 날이 오다니 이거 맞아요? <laughs> 100개 POE 유저인데 저 진짜 100개거든요. 남들 4하고 2 할 때 안 했잖아. 벨페? 벨페는 좀 나중 얘기지. 봐봐, 디아블로2 지금 스팀에 출시했잖아요. 왜 출시했냐? 저 아파요 근데. 아! 저 같은 뉴비들 유입 받으려고 그런 거거든요. 이제 유입 받으면 이제 그 다음에 하겠지.
마나가 부족.
아, 누가 이런 미친 저주를 거는 거야. 씨부랄 거 이거 존나 아프네. 이거 너무 스무스하다고? 아, 당연히 스무스해야지. 내 3만원 신캔데. 나중에 솔직히 나중에 벨페 당하더라도 막 나왔는데 약하면 좀 그렇지. 혹시나 저처럼 디아블로2를 과거에 접하지 않아서 적응을 못하셨다면 그냥 워록하세요. <laughs> 그냥 워록하면 됩니다. 재미 붙이는데 최고 고트 직업이. 여기다 여기! 일로와. 해줘 해줘. 몰라. 아 몰라 몰라. 아 몰라. 아 몰라 넉백. 아 몰라. 오지마. 꺼져. 다 꺼져 그냥. <laughs> 저게 화염노바가 넉백까지 있는 게 좀 사기인 것 같아. POE 스타일이라고? 초반 근데 POE도 초반에는 아니래. POE도 레벨 쪼렙 때는 이렇게 막 쓱쓱쓱 막 핵쓸 느낌 안 나. 약간 얘는 진짜 대놓고 유입용이야. 대놓고 영업용임 진짜로. 근데 성공적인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엄청나게 재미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. 왜냐면 이제 하던 분들이야 초반에 약간 이런 좀 뭐랄까 답답한 것도 후반에 어떻게 될지 아니까 막 하는데 뉴비들은 그런 거 모르잖아. 도파민 처음부터 그냥 <laughs> 빠른 도파민 해주는 거야. MZ 스타일로다가. 안다리엘! 오! 안다리엘! 가라. 다시 나와. 해줘 해줘 해줘. 응, 다시 뽑으면 돼. 준영이보다 나아. 하하하하하.
그 여제 검게 탄 시시.
하하하. 나 벌써 2장임. 와, 미쳤다. 재능 돌았다, 야, 님들. <laughs> 2시간 반 만에 2장을 가며.